<clears throat> 우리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입니다. 신약성경 빌립보서 일 장 이십칠 절부터 삼십 절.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는 내가 너희에게 가보나 떠나 있으나 너희가 한 마음으로 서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것과 무슨 일에든지 대적하는 자들의 때문에 두려워하지 아니하는 이 일을 듣고자 함이라. 이것이 그들에게는 멸망의 증거요 너희에게는 구원의 증거니 이는 하나님께로부터 난 것이라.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아멘. <clears throat> 아, 오늘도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바울 사도가 이 인사를 여러 편지마다 반복하는 것은 아, 단순한 인사말, 상투적인 인사말이 아니라 실제로 그와 아, 또 그의 편지를 받게 되는 모든 교회들, 당시에 예수를 믿는 아, 신자들이 처한 상황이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간절히 사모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 인사는 절대 상투적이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바라는 이 마음과 인사, 서로에 대한 마음과 기도의 간구가 오늘 우리를 돌아볼 때 우리에게도 절대 상투적이지 않고 매일매일 하루하루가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베풀어지는 그런 복으로 있기를 참 바라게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신뿐 아니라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을 위해서 생각하시면서 이 아침에 같이 기도하실 때 항상 이런 마음으로 그렇게 은혜와 평강이 서로에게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는 <clears throat> 바울 사도는 빌립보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에 나누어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서로 한 마음이 되어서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서로 협력하는 것, 그리고 복음의 신앙을 위한 그 삶을 대적하는 자들에게 휘둘리지 않는 것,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한 이 고난을 마땅히 받을 것으로 여기고 잘 이 고난을 잘 받고 통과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에는 사실 이것뿐 아니라 여러 가지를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절제되고 경건한 생활들, 거룩을 추구하는 삶의 모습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이웃을 돕고 섬기는 일들, 진리를 전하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선한 사업에 힘쓰는 것들이 다 포함될 겁니다. 그리고 때때로 은혜의 방편에 충실하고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찬양하고 말씀을 읽고 연구하는 모든 일이 다 포함될 겁니다. 아, 그러나 바울 사도는 그 모든 것들을 물론 이 편지에서도 반복하면서 권면하지만 거기에 더해서 우리가 방금 읽은 본문의 말씀처럼 한마음, 교회가, 성도가 서로 한마음으로 한 뜻으로 협력하는 일, 그리고 교회와 성도를 대적하는 자들 때문에 휘둘리지 않는 일, 그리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것에 잘 하는 것, 고난받는 일을 잘 고난받는 것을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에 추가적으로 설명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일을, 이 바울의 설명을 잘 볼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하는 면에 있어서 이것은 공동체가 한 마음으로 해야 하는 것과 그리고 그리스도 안에서 받을 은혜뿐 아니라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도 그리스도 안에 있는 특권으로 설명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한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이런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평강을 누리며 살고 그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그 하루 동안에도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고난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히려 우리가 무슨 잘못된 일이거나 예수를 믿는데 왜 고난이 있는가 반문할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로부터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 그리스도를 위하여 우리에게 은혜를 주신 것도 아, 특권이고, 그리고 그 은혜 안에는 그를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도 포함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야 한다는 것이죠. 아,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를 믿을 때 혹은 우리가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뭔가 하나님께 이렇게 간구한다고 할 때 고난을 피하는 것을 목적으로 삼거나 고난이 없어야지만 하나님이 하나님답다거나 내가 고난을 받는 것은 신앙, 기독교 신앙 안에서 뭔가 정상적이지 않은 것으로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까? 특별히 요즘 같은 이 시기에는 여러, 여러 불합리한 점들이 물론 세상에는 많고 교회가 겪게 되는 많은 문제들이 있긴 있지만, 그러나 특히 이 우리가 지금 지나가고 있는 이 시기에는 예배를 드리지 못하게 됨으로써 한 마음이 되기 어렵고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무기력하고 우리의 마음이 휘둘리고 예배에 대한 마음이 사라지고 함께 모여서 교제하고 말씀을 깊이 연구하고 책을 읽고 은혜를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봉사하는 일에 마음이 식어가게 되고, 무엇보다도 이런 여러 상황 속에서 복음의 진리를 따라 생활하고 우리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이 이루실 일들을 바라보는 것에 많은 염증을 느끼게 된다는 거예요. 결국은 왜 내가 이러고 있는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견디기 어렵고 실제로 내가 신앙생활을 잘 하고 있는지조차 모르겠고 내 삶이 참 비루하고 은혜가 없고 위로가 없고 기쁨이 없고 만족이 없다는 생각에 빠져서 처음 몇 번은 좀 발버둥 쳐 보기도 하고 나름대로 방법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 나름대로 뭔가 새로운 어떤 결심을 해보기도 하다가 금세 지쳐서 금세 포기하게 되는 그런 것들이 반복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다 혹은 우리가 복음에 합당한 생활을 한다, 복음의 신앙 안에 선다라고 할 때 우리는 물리적인 고난이든 정신적인 고난이든 우리의 마음의 연약함이든 흔들림이든 두려움이든 미래에 대한 막막함이든 신앙생활의 증진을 이루지 못하여서 겪게 되는 이 매너리즘이나 어, 물러섬이든 그런 것이 언제든지 우리 안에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에 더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마음이 그런 것 때문에 무너지지 않으려고 애를 쓸 때 훨씬 더 우리의 마음을 유지하지 못하도록 하는 공격과 유혹과 내 내면에서부터 시작되는 어떤 불안함과 내 자신의 어떤 나약함이 훨씬 더 많은 문제를 일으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예수님을 위하여 살려고 할 때 그리스도가 나에게 유익한 분으로, 그리스도를 내게 내 안에서 존귀한 분으로 드러내면서 살려고 할 때 우리는 반드시 고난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두려워하거나 어, 비상식적인 것으로 생각하거나 정상이 아닌 것으로 여길 필요가 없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 나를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를 주신 것은 이러한 고난을 잘 받으며 오히려 그리스도의 이름을 더 드높이는, 그리스도의 존귀함을 더 드러내고 그 안에서 유익을 더 누리도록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 필요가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이, 이, 이런 일들이 반복되고 더 심해지는 상황이 생기는 것은 오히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증거이기도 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럴 때일수록 우리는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기를 애써야 하는데, 바울 사도는 그것이 공동체 안에서 서로 간에 협력하면서 되는 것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도를 위하여 당하는 고난, 어, 대적하는 자들, 우리의 마음을 흔들게 하는 이런 상황들 안에서 내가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를 존귀케 하고 그 안에서 내가 모든 삶이 나를, 나의 유익을 위한 삶이라, 유익을 위한 모든 시간이라는 것을 경험하는 이 모든 과정이 개인의 열심이나 개인의 다짐뿐 아니라 공동체가 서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서서 서로 협력하는 가운데 이루어지고, 그것이 결국 우리에게 내가 참으로 하나님의 자녀요 구원받은 자녀라고 하는 증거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한 마음, 우리 공동체가 서로의 마음을 공유하고 같이 기도하고 마음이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 돕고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삶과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들이 정말 서로를 잘 돌볼 수 있을 만큼 교제하는 그런 일이 지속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참 서로 좋고 아, 같이 모이고 예배하는 것이 너무 좋죠. 그러나 또 한편으로는 우리가 서로 서로에 대해서 교회 안에서 혹은 기도하는 가운데 우리의 마음을 열고 서로를 위하여 내가 하, 하나가 되고자 하고 기꺼이 우리의 마음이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알아서 서로의 마음을 지키려고, 나뿐 아니라 우리 교회 공동체의 모든 지체들의 마음을 지키고 격려하기 위해서 애쓰고 하나가 되고 기도하는 것들을 우리가 잘 하지 못하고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것입니다. 교회에 와서 각자가 개인의 신앙생활을 하는 자로 앉아 있거나 전혀 자신의 내면에 대해서 드러내지 않거나, 물론 그렇다고 해서 자신의 속마음을 다 펼쳐 보일 수는 없겠죠. 그러나 우리가 하나가 되고 서로를 품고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하나가 되기 위하여서 서로 하나가 되고자 하는 마음으로 품어나가는 것을 소홀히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교회 안에는 수많은 오해가 생기기도 합니다.
서로 간에 상처를 입히는 일도 생기기도 하고 때로는 반목하는 일도 생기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런 사건들보다 훨씬 중요한 것은 우리가 서로를 이해하고 한 마음이 되고 오히려 그리스도를 위하여 고난받는 일에 우리가 무너지지 않도록 서로 서로가 마음과 마음이 공유되고 교제하는 이 중심이 있다면 그런 오해나 상처나 반목들은 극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오해나 반목이 없다고 해서 교회가 건전하냐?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협력하고 있는가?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하려고 우리의 마음이 대적자들에 의해서 무너지지 않으려고 서로 협력하고 있는가? 마음과 마음을 통하고 진리를 나누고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고난을 담당하고자 하는 마음이 서로 열려 있는가 하는 것이 교회가 건강한지를 살펴볼 수 있는 내용이 되는 것이죠. 아, 여러분, 이 새벽에 지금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계신 분이 몇 분이나 계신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오늘 하루는 정말 우리에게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드러나며 어떤 상황에서든 이것이 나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주신 하나님의 하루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체로 한 몸에 붙어 있습니다. 우리는 한 마음으로 서로를 위하여 협력하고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서 때로는 고난도 감당하면서 세워져 갈 공동체임을 기억하십시오. 무관심하게 있지 마시고 서로에 대해서 어, 뭐라고 해야 될까요? 각자가 알아서 하는 것으로 여기지 마시고 영혼에 대한 관심과 위로와 기도와 교, 교제와 교통과 한 지체로서의 협력이 우리 교회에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함께 기도하실 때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각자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실 때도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내 자신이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협력하는 자로 세워져 가도록 그렇게 하십시오. 그렇다면 우리는 정말 참된 교회로 잘 세워져 가고 매일매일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에 합당한 하루가 될 것이라 믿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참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도록 부르셨는 줄 믿습니다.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는 것은 나 혼자 경건하고 나 혼자 절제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서로 한 마음과 한 뜻으로 복음의 신앙을 위하여 서로 협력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지체로 살 때 때로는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있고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도 있으나 그러나 우리 공동체 안에 형제 자매들이 있어서 힘을 얻고 도움을 구하고 함께 기도하며 한 몸으로 세워져 가는 이 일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관심하게 그렇게 각자의 삶에 바빠서 그저 닥쳐오는 앞일을 처리하는 데 급급한 것이 아니고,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서로 한 마음으로 우리의 마음을 지켜나가고 협력하며 복음에 합당한 참된 공동체로 잘 세워지도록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참으로 복된 날이 되게 하시고 우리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드러나는 그러한 시간이 되게 하시고 말씀을 대하고 묵상하고 실천하며 살아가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주시는 생명력으로 유지되도록 그렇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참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유익한 하루를 주셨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아버지여, 오늘 하루의 모든 시간을 복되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무슨 말이던 생각이던 지혜롭게 그렇게 하게 하시고 하루를 마치고 잠자리에 들 때 하루를 마무리하며 다시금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기도할 때 우리 각자의 심령에 조금씩 더 온전하고 성장하고 바르게 세워지는 신앙의 깊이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